안녕하세요, 제이엘입니다. 제 집에서 영상을 찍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좀 비가 많이 와가지고 밖에 나가지는 못하고 집에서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업무를 좀 했어요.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제 이제 그 중간예납 자료 준비에 대한 스터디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스터디를 하면서 제가 스터디언들한테 얘기한 게 있어요. 저는 이제 이 업무를 한 게 13년이 되었지만 저도 이제 처음에는 신입 시절이 있었죠. 네, 그리고 중간경력자 시절도 있었죠. 그러면서 그 누구도 이제 저한테 해주지 않았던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거가 뭐냐면 세무대리인들의 그 스케줄 관리입니다. 우리가 이제 세무대리인이라는 게 1년 동안 해야 될 신고 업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요 업무가 세무대리인들은 신고 업무죠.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기장을 하는 것도 이제 법인세 신고 때문에 기장을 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상반기가 끝나가지고 1월부터 7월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대부분의 신고가 몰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8월이 곧 됐죠. 부가세 신고가 엊그제 끝났고, 그러면서 이제 8월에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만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하반기는 널널하다라는 그런 하반기가 옵니다. 근데 그 하반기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죠. 왜냐면 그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요. 9월? 8월은 이제 휴가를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휴가 때문에 이제 업무하기가 조금 그래요, 시즌상. 근데 법인세 중간예납이 있어서 어쨌든 신고 업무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서 9월에 추석이 있고요. 10월에 부가세 예정신고가 있죠. 그래서 11월, 12월이 되면 이제 추워지는 시기가 되고 금방 1월이 옵니다. 그러면 또 2019년도 거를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간이 또 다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 내내 했던 업무를 내년 1월이 되면 또 그 업무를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스케줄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어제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8월은 이제 놀기 좋은 때이죠. 휴가 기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열심히 일했던 내가 이제 8월이 됐으니까 조금 일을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8월은 그렇죠. 근데 우리가 8월 법인세 중간예납이라는 거는 어쨌든 상반기 거 결산을 해서 자기 계산을 해서 법인세 신고를 하든 전년도 납부한 법인세가 있다면 그거의 2분의 1 가지고 법인세 신고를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죠. 저도 이제 업무를 했을 때는 2분의 1로 납부를 하는 게, 신고 납부를 하는 게 편했어요. 왜냐면 자기 계산으로 하게 되면 상반기 거를 다 결산을 어느 정도 본 다음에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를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2분의 1이 많다라고 하면 간단해요. 결산을 하지 않고도 그냥 전년도 납부한 거에 2분의 1로 신고서 작성해서 납부서를 드리면 됐었으니까. 근데 그런 업체가 많으면 세무대리인 업무가 약간 자의적으로 하는 게 많아요. 더군다나 경력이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 본인 스스로 업무를 다 처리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체크를 해주는 사무실이 있는가 반면 체크를 해주지 않는, 그러니까 자기 업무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지 않는 사무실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스케줄 관리를 하지 않게 되면 내년 3월에 그때는 정기 법인세 신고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결산을 보고 신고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시기에 널널한 하반기에 어느 정도 일을 해놓지 않으면 내년 3월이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내년 3월에 입력해서 뭔가를 해야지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땐 이미 늦어버리는 거예요. 1월과 2월은 또 어떤 신고가 있죠. 1월에는 부가가치세 신고가 있고요. 2월에는 연말정산이 있어요. 근데 연말정산을 하면서 이제 또 결산을 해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스터디한테 물어봤더니 법인 지금 몇 개씩 정도 담당을 하고 있느냐 했더니 신입들도 얼마 되지 않은, 경력이 얼마 되지 않은 분들도 20개 정도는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때는 지금처럼 프로그램이 좋지 않았어가지고 6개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너무 버거웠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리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다 할지라도 20개는 저는 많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근데 20개의 그 안에 내용물은 좀 다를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각자마다 회사마다 다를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그 개수라는 게 부담스러운 개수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스터디원들한테 지금 스케줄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지금 놀고 싶지만 지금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해놔야지 내년 3월이 됐을 때 당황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신고 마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 마감이 다가오면 마음이 막 초조해져요. 초조해지다 보면 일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스케줄 관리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라고, 연간 주요 업무 일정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어느 정도 스케줄 관리가 돼요. 그래서 제가 1월부터 12월 거까지 세무대리인이 이때 이때 시기에는 어떤 업무를 해야 되는지 기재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볼게요. 1월은 부가세 신고도 있고 원천세 신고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간이 지급명세서 제출도 같이 해줘야 되면서 일용직 지급명세서 제출도 해줘야 돼요. 1월에 좀 뭐가 많이 생겼죠. 네. 예전에는 4분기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제출이 2월에 있었는데 이게 간이 지급명세서가 생기면서 시기가 같아졌어요. 그래서 1월은 총 4개 정도의 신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2월이 돼서는 매달 원천세 신고하는 거는 당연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2월 10일까지 면세사업장 현황신고가 있어요. 그러면서 추가 업무를 해줘야 될 거는 법인 결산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법인 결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외부감사 대상 법인이 있다라고 하면 감사인 선임신고 마감일이 2월 28일까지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외부 감사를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연말정산하고 지급명세 제출을 이때 하죠. 네. 그러면서 법인 결산은 3월에 법인세 신고가 있기 때문에 계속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3월은 이제 2월분 원천세 신고가 있고 지급명세서 중에 근로퇴직 사업 기타 최종 제출 시기가 됩니다. 법인세 신고를 해야 되고요. 지방소득세, 법인세분 지방소득세 신고가 3월 말까지긴 한데 국세 법인세 신고할 때 같이 신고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4월이 돼서는 또 이제 새로운 연도에 부가세 예정신고가 있죠. 예정신고는 법인만 하면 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예정신고 때는 좀 그렇게 많이 바빠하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5월에는 종합소득세 신고가 있기 때문에 이때 4월에 개인사업자들 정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5월이 돼서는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 자료 안내도 보내야 되지만 수취해서 미진한 부분들 이제 입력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신고서 작성을 해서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6월은 성실신고가 있어요. 지금 2019년부터 수익금액, 기준 수익금액이 이제 낮아졌기 때문에 성실신고 대상자가 내년부터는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서 이제 6월이 조금 바쁜, 올해보다는 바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7월이 돼서는 이제 1기 확정 부가세 신고가 있으면서 또 상반기 간이지급명세서, 2분기 일용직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제출이 있죠. 네. 그리고 이제 8월에 중간예납 신고가 또 있기 때문에 7월부터 7월 부가세 신고가 끝나면 상반기 가결산 준비를 이때부터 좀 해야 됩니다. 지금 시기죠. 8월이 돼서는 상반기 중간예납 신고를 시작을 해야 돼요. 입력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2분의 1 납부라고 하면 납부서를 먼저 줘야 될 곳은 먼저 주고, 그래서 업체 관리가 이제 우선순위에 의해서 중간예납 신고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9월은 1년 중에 가장 한가한 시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나마 9월이나 10월 초 정도에는 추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그래도 1년 내내 열심히 달렸으니까 좀 쉬어줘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 이때 또 그냥 무작정 쉬게 되면 내년 3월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10월에 돼서는 이제 3분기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 제출도 해줘야 되면서 부가세 예정신고를 또 해줘야 되죠. 네. 그리고 11월이 그래도 9월 정도처럼 이제 좀 한가한 시즌이에요. 한가한 달이죠. 그리고 12월이 돼서는 또 11월 원천세 신고 해줘야 되지만 이제 12월이 되면 그 해가 끝나는 때예요. 세무대리인들은 내년 5월, 6월까지 해당 연도가 끝나지 않지만 회사에서는 12월이 되면 그 해가 마감이 되는 때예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줘야 되는 뭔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결산을 봐달라고 하는 사업장들이 좀 늘어납니다. 그거에 대비해서 3분기까지 자료를 어느 정도 받아놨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입력을 해서 가결산을 어느 정도 봐주는 시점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3월이 정말 힘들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제 법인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지만 개인 사업자도 틈틈이 자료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웬만한 자료들을 부가세 신고하는 시점에 자료를 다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부가세 신고 때 자료를 받아야 되는 이유는 부가세 신고 시점에 그래도 회사와 커뮤니케이션을 어느 정도 제일 많이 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부가세 신고 때 법인은 이제 분기별로 자료를 받아놓고 개인들은 최소한 6개월에 한 번씩 자료는 받아 놓는 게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스케줄을 본인이 자기의 업무니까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1년에 대한 업무 스케줄, 주요 업무에 대해서 한번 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업무를 그동안 십몇 년 동안 하면서 이렇게 관리를 했더니 그래도 좀 낫더라 하는 거를 제가 이제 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했더니 괜찮았던 거고, 지금 현재 하시던 업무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본인한테 맞다 라고 하면 맞는 대로 하시면 되는 거죠. 세무신고라는 것 자체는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를 하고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업무를 하고 있는 여러분이 100% 그 일을 다 알면서 하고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기 때문에. 제가 그랬으니까 여러분도 그럴 거라는 단순한 추측일 수도 있지만, 저랑 공부하는 많은 스터디원들이 아직 이 업무에 대한 전반에 대한 거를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저랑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이런저런 영상도 올리고 하는데, 그게 제가 실전에서 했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올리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꾸준히 하려고는 합니다. 지금 오늘까지 장마인 것 같아요. 7월 말까지 장마인데, 이제 이 장마가 지나가고 나면 폭염이 오겠죠. 엄청 더운 8월이 시작이 될 겁니다. 이 8월을 잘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법인세 중간예납이라고 해서 가결선이라고 해서 그냥 대충 해야지 이래버리면 본인의 스케줄 관리가 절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 돼가지고 내가 왜 그때 놀았을까? 예전에 제가 2008년도 3월로 기억을 해요. 그때 저의 업무를 봐주시던 세무사님이 이제 따로 계셨었어요. 그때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3월이 돼서 업무 체크를 하시는데 3월 초였죠. 3월 초에 지금부터 업무를 하게 되면 이틀에 하나씩 세무조정 계산서가 나와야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확 와닿았어요. 왜냐면 그때 이제 2008년도면 제가 세무 업무를 한 지 1년 반 정도? 반이 좀 넘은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법인세를 이제 두 번째 하려고 하는 찰나였어요. 그러면서 스케줄 관리를 하지 못했죠. 왜냐면 몰랐으니까. 그리고 회사에서 이렇게 터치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3월이 막 이제 우리가 업무를 할 때는 그게 있어요. 아, 부가세 신고 때는 부가세만 해야지 왜 결산을 해야 돼? 원천세 신고할 때는 원천세 신고해야지 왜 부가세 신고를 해야 돼? 법인세 신고할 때는 법인세 신고해야지 왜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돼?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딱 그 신고 시즌에 맞춰서 업무를 계속 하려다 보니까 막상 법인세 신고는 3월에 있는데 법인세 신고 자체는 되게 광범위해요. 원천세 신고, 부가세 신고 이거하고는 견주지 못하는 게 이제 법인세, 그 다음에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인데, 왜냐면 원천세 신고, 부가세 신고 이런 것들이 다 통틀어져서 그 장부 안에 들어가 있어야 이제 법인세 신고할 수 있고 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는 건데, 그냥 단순히 되게 얕게 생각을 했죠. 그냥 부가세 신고처럼 딱 그 신고만 해도 되는 신고라고 이제 법인세 신고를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3월 초가 돼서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숨이 탁 막혔어요. 나 이틀에 한 번씩 세무조정 계산서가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그때 이제 법인 10개 정도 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한 20개씩 맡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법인 10개는 그때 당시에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내가 그동안 뭘 한 거지? 왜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 그러면서 엄청 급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누가 야근을 해라 마라 이런 말도 없었는데 스스로 야근을 할 수밖에 없고 당장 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네. 그렇게 업무를 했던 때가 있었네요. 그러면서 그때 너무 크게 되어가지고 이 일은 이제 내가 하는 거니까 누가 체크를 해줄 거라고 생각도 하지 않았지만 내가 스스로 체크를 해야 되겠다. 스케줄 체크를 해서 업무를 해야 되겠다 해서 그때 만든 게 업체가 많으니까 자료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몰랐었어요. 몰라요, 잘. 그냥 기억만 하는 거지. 그렇게 해서 표도 만들고 자료 수치, 자료 입력된 거가 어느 정도 됐고 자료 입력해서 그 업체의 진행률 어느 정도 됐는지 이런 거를 내 스스로 이제 체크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 업무가 이제 어느 정도 되니까 점점 점점 업체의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들이 저한테 맡겨지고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런 이제 약간 전 좀 빨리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2008년 경력 2년 안 됐을 때 스케줄 관리를 해야 되겠다 스스로 터득을 그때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차근차근히 뭔가를 하나씩 제 거를 만들어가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떤 서식도 스스로 만들어가고 지금 이 시기가 정말 일하기 싫은 시기지만 이 시기에 조금씩 조금씩 해놓으시면은 내년 3월이 훨씬 더 나을 거예요. 작년에 저랑 이맘때 같이 스터디 했던 분들은 제가 그때부터 얘기했어요. 분기별로 자료를 받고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입력을 해라. 그리고 3분기 부가세 신고가 끝나면 3분기까지 결산 자료를 받아놓을 거니까 10월, 11월, 12월에 이때 3분기까지 어느 정도 입력을 완벽하게 해놔라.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3월이 됐을 때 그래도 좀 나았었다라는, 왜냐면 2년차 이상 경력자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체크하지 못했던 스케줄 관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3월이, 그러니까 올해 3월이었죠. 올해 3월이 조금 더 수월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경험에 의한 거고, 저도 이제 시행착오 다 겪었던 이야기들을 하는 거니까 반드시 꼭 스케줄 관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스케줄 관리하지 않아가지고 힘듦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 힘듦이라는 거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 내가 시간이 없어. 이 힘듦은 괜찮아요. 그거는 견뎌내면 되니까. 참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근데 업무가 잘못됐을 때, 마음이 급하면, 시간이 없어서 마음이 급하면 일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3월이 돼서 막상 내가 해놓은 업무가 많이 없다라고 했을 때 마음이 이미 이제 엄청 급해져요. 그러다 보면 업무가 제대로 되지 않아요. 그러고 나서 신고가 끝났죠? 신고가 끝나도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런 이제 업무에서 오는 압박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스케줄 관리를 꾸준히 해 나가셔야 되고, 이 시기는 8월부터 12월까지는 반드시 스스로 업무를 잘 처리해 나갈 수 있는 시기를 보내셔야 돼요. 네, 8월 중간예납 신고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고맙습니다.